안녕하세요, 장피디입니다. 어, 제가 요즘에 보고 있는 요 책 콘텐츠 마케팅, 이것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책들을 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정말 컨텐츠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만드는 것도 컨텐츠고요. 그래서 훅 끌어당기는 콘텐츠 마케팅에 대한 여러 가지 어, 통찰을 책들을 통해서 얻고 있습니다. 책에서는 처음에 아, 와닿았던 이야기가 있어요. 이 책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온라인 마케팅을 하고 있는 음, 플랫폼들이 있잖아요. 인스타나 유튜브, 페이스북 이런 것들 뭐 등등등이 있는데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누구나 할 수 없는 방식으로 해냈을 때 좀 더 큰 결과가 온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이 책을 통해서 제가 좀 접했는데 그 부분은 좀 제 마음에 뭐 담긴 것 같아요. 자, 뭐 책에서 제가 좀 좋아하는 느낌 있는 그런 부분들은 계속 줄을 치면서 또 보고 있고요. 나중에 또 정리를 하는 순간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품이나 브랜드의 브랜딩이 목적이라면 단순 판촉보다는 스토리텔링을 활용한 콘텐츠로 접근을 해야 된다. 스토리텔링도 엄청나죠. 사람들이 하나의 스토리를 접하게 되면 그 다음 이야기로 집중해서 빠져들어서 살펴보게 됩니다. 따라가게 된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스토리 브랜딩은 스토리로 계속 브랜딩을 해나가는 거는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마케팅의 기본은 본질을 꿰뚫는 질문이다. 그, 그게 항상 어렵다라는 거죠. 본질을 꿰뚫는 질문은 항상 어렵다는 것을 새삼 깨닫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마케팅의 기본은 의도한 시점에서 의도한 사람들을 의도한 행동으로 이끄는 계획이며 수단이다. 이 책을 통해서 마케팅에 대해서도 좀 더 깊이 있게 알 수 있었고 이 콘텐츠를 어떻게 제작을 해 나가야 되는지를 좀 느낄 수 있었는데요. 제가 좀 더 정리를 해서 다음에도 이 콘텐츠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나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피디였고요. 계속 성장하는 하루하루 함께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